Io vo 마마부터 해볼까요? 시 웃어.
Mamma, si mamma, lo vedo.
백 번이면 백 번을 다 낼 수 있는 소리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시마 안돼 안돼.
Una furtiva lagrima negli occhi suoi spuntò. Quelle festose giovani invidiar sembrò, che più cercando io vo, che più cercando io vo, mamma, sì mamma, lo vedo, lo vedo.
브라보. 노래가 늘었네. 사람마다 노래의 템포가 다른 거 알아요? 자기한테 편한 템포가 있어. 즉 자기 호흡의 패턴이 맞는 템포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너무 달라지면 안 되지. 뭐 그렇다고 내가 난 빨리 좋아. Una furtiva lacrima 이렇게 할 수는 없어. 그렇다고 또 una 이렇게 할 수도 없다는 거야. 내가 호흡이 막 후달리는데 노래를 빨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예. 그게 서정성이 이미 돼버리는 거지.
음,
내 호흡이 익숙해지면 그게 음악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호흡이 어떻게 이렇게 숨을 쉬니까 음악이 다 깨지면서 어떻게 호흡이 다 불안해지는 거지.
음.
그러면 뭐가 바뀌냐면 바이브레이션 바뀌어요. 호흡이 바뀌고 템포가 바뀌면 바이브레이션이 바뀐다. 바이브레이션은 템포랑 엄청나게 연관이 있어요. 거의 한 박에 네 개씩 들어가. 팜팜팜팜팜팜팜팜팜팜팜팜 이렇게. 그잖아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그렇잖아. 이 네 개를 집어넣기에 애매하면 느리든지 조금 빠르든지 해서 조정할 필요가 있어.
음.
세 개씩 팜팜팜 팜팜팜 이것도 이상하고 팜팜팜 허허허허 이거 어때? 이거 발라라고 하는 거잖아. 또는 여섯 개가 들어. 하 이거 이건 이것도 발라 양발라잖아요. 음. 거의 대부분은 네 개씩 떨어지더라고 바이브레이션이.
음.
근데 이 바이브레이션을 막 했을 때 뭔가 잘 안 굴러간다. 그럼 템포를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어.
음.
너무 신기하게 그런 노래가 좀 잘 돼 보여. 똑같은 느낌인데 지금, 지금 호흡을 길게 가져가니까 어때요? 노래가 길어지면서 바이브레이션 수가 맞기 시작하는 거거든. 도 이거 마지막에도 해야 되는데 막 급해. 다시 lo vedo 해볼게요.
Lo vedo, lo vedo,
아, 훨씬 좋아요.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호흡이 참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응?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할 거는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불러야 돼요. 지금 보면은 una 이렇게 포지션이 떨어져 버려요. Una furtiva lagrima 날려 이렇게 떨어지는 문제들 좀 체크해 볼게요. 다시 처음에
una furti,
una 빼지는 마. 네, 밀도 있게 그대로 되세요. 시작.
una furtiva lagrima,
그렇지. 잘했어. 끝까지. 오, 브라보. Lagrima 끝까지 책임져야 돼. 마 아까 말했잖아. 밀려버리면 안 돼. 끝까지 보내줘야 돼.
una furtiva lagrima
끝까지. 그렇지.
negli occhi suoi spuntò
브라보. 그 다음에
quelle festose.
나쁘지 않아요. 어, 공간 이동이 잘 되긴 했는데 소리가 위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내가 집중된 곳이 아직도 구강 비중이 많아. 스타. 근데 소리는 위로 잘 가려고 해. 어, 열리려고 하는데 왜? 호흡이 잘 진행을 하니까 그 호흡에 따라서 소리도 잘 열리려고 하는데 문제는 구강이 비중이 크다고 했어. 아까 내가 음정에, 음역에 따라서 쓰는 공간이 달라진다고 했어. 근데 어떻게? 호흡 내야 된단 말이야.
음.
스토 말고 스터 같이 해봐.
스톱.
스터. Quelle fe 성.
터, 이, 입을 잡아. Quelle festo.
스톱.
어때요? 갑자기? 입이 quelle festo.
이렇게 작아지고, 네, 작아지고,
어, 안 해버려 발음을. 음. Quelle festo.
음,
응, 맞아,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시작.
Quelle festose,
어, 더 길게 내봐요. 서.
quelle festose,
아직도 힘들어요. 서.
스톱,
음, 발음이 스타우. 살짝 뒤로 밀려나야 돼. 터. Quelle fe 시작.
quelle festose,
사우 아우 아니고 한 번에 내보세요. Quelle fe sto.
스톱,
어, 뒤에 위에 뒤에. Quelle fe 시작.
quelle festose,
한 번에 내볼게요. 서, 서 말고 quelle festo.
quelle festo.
Quelle festo 어 말고 quelle festo 한 번에 스토 시작.
quelle festose,
한 번에. 근데 떼지 말고 허! 허! 이런 호흡은 성문을 닫게 한다 그랬어요. 스토 부드럽게.
quelle festose giovani, quelle festose, quelle festose giovani,
오!
che più cercando io vo,
오, 부드럽게.
che più cercando io vo,
어, 이따가 어, 이 소리를 조금 더 뒤에서 닫아놓고 시작해 볼래요? 너무 아 열려 있거든? 좁혀놓는 건 좋아요. 좁혀놓는데 너무 앞에 있어. 좁혀놓고 조금 뒤에서 보, 보 어두운 몸으로 시작해보세요. 이어서 봐 너무 이렇게 아직 까져 있어. 이어보 보와 보와 이어 시작.
io vo,
안에서 모음만 바뀌는 것이지 호흡이 바뀌면 안 돼. 오마 요마 호흡의 느낌 그대로 가는데 갑자기 거칠게 호흡을 운영을 하니까 자꾸 소리들이 어, 거칠어져. 다시 어둡게 가도 돼요. Io vo, io vo.
Io
시작.
Io vo
이번에는 잘했어.
sì.
오, 조금 더 어, 열리는 느낌이 조금 더 웃었을 때 smile zone에서 이렇게 꽃피듯이 아, 보 이런 느낌. 조금 더 어두워도 돼. 나쁘진 않거든요.
네.
느낌이. 근데 조금 더 이렇게 다이나믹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조금 더 어둡게 그리고 조금 더 밝게 가는 거예요. 명암을 확실히 주는 거예요.
네.
우와. 해봐, 시작.
Io vo
웃어.
mamma si ma
시모, 어, 어, 오 생각해야 돼.
어,
어, 시모, 시마, 마으, 아으 아니고 시모.
Simo
네. 시, 시작.
si mamma lo vedo.
그렇지. 자꾸 passaggio에서 소리 까버리면 성구가 안 바뀌어버려. 흉성갭이 너무 세지니까 어때요? 이렇게 굳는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소리 좀 당겨주면서 성구가 바뀔 수 있게 유도를 해야 돼.
네.
막 지금처럼 뭐 오쪽으로 가니까 훨씬, 훨씬 부드럽단 말이죠.
네.
부드럽지. 왜? 많이 안 붙거든, 성대가. 많이 붙으면 빡빡하다고.
음.
시마! 시마! 음, 백 번이면 백 번을 다 낼 수 있는 소리를 내야 된단 말이야. 시마! 안 돼, 안 돼. 시모. 마마부터 해볼까? 시, 웃어.
Mamma si mamma lo vedo, lo vedo.
오! 그 다음 그 내려올 때 에도 이렇게 써니까 너무 이상한데. 에도 portamento 좀 더 섞어주세요. 에도 이런 느낌으로. 에도 portamento 더 써주세요. 로베.
Lo vedo.
그렇지. 브라보. 어, 너무 좋은데. 노래 늘었어.
La costanza tiranna del cuore detestiamo, qual morbo, qual mo crudele Su chi vuole si sia fedele, non va amor, se non per libertà.
다시.
Questa è quella per me pari sono, ma guardando intorno, intorno mi vedo, nel mio cuore il vero cielo, nella luna che lei trometta.
충분. 죽여. 고음 이렇게.
Quelle festose giovani invidiar mamma si mamma lo vedo, lo vedo.
그다음 그.